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지금 그, 그 중국 그 프로축구 슈퍼리그라고 합니다. 지금 중국은 어, 우리보다는 십일 년이 늦게 시작했습니다. 우리가 팔십삼 년에 이제 프로축구가 시작되고, 일본이 우리보다 십 년이 늦습니다. 그 팔십, 구십사 년에, 팔, 구십삼 년에 이제 제리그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만은, 지금 중국 축구 슈퍼리그에 여러분 화제가 되고 있는 그 전북 현대에서 십삼 년 동안 감독으로 하다가 결국은 중국 슈퍼리그로 한 최강희 감독, 뭐 팔 개월 동안 있는 동안 참 마음고생이 심했죠. 맨 처음에 가게 돼 있었던 그 이 텐진 취안젠에서는 결국은 그 모기업이 결국은 범죄 사실이 드러나서 취임도 못하고 말이죠. 원래 연봉 팔십억씩 이백사십억으로 이렇게 장기 계약했다. 결국은 취임도 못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이 다롄 이팡이라고 하는 그런 팀으로 갔습니다만 성적이 그 중위권인데 열여섯 개 팀 가운데 십, 에, 십이 정도의 괜-, 뭐 중위권이 괜찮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전들이 그 최강희 감독을 그렇게 그 좋아하지 않고요. 도저히 이러면은 팀을 이끌어 갈 수가 없죠. 그럼 구단주가 당연히 감독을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샹하이 선화 감독으로, 그래도 최강희 감독 굉장히 운이 있는 겁니다. 어? 팔 개월 동안에 세 팀을 옮길 수 있었다는 거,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. 샹하이 선화가 여기도 원래는 그 이 성적이 지금 열여섯 개 때문에 십사 위. 중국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하위 두 팀이 밑으로 떨어져요. 그러니까 지금 십사 위다 보니까 그 구단주가 그 샹하이 선화에서 스페인 출신의 플로레스 감독을 갖다가 바꿔치면서 그 최강희 감독을 갖다가 아, 전격 감독으로 결국은 그 선임을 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최강희 감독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전북 현대에서 같이 뛰었던, 음, 정말 그 애자자로, 어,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그 이 울산 현대에서 이십억 주고 그 전북 현대로 최강희 감독 데려왔거든요. 이 최, 김신욱 감독을 갖다가 그 최강희 감독이 불러들인 겁니다. 그러니까 전북 현대도 이십억 주고 사실은 사왔던 선수를 칠십억에 팔았단 말이죠. 그러면서 또 김신욱 선수도 연봉을 그 이 작년까지만 해도 금년에도 십육억 이상을 그 받는 선수가 바로 김신욱 선수예요. 일 미터 구십육의 최장신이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김신욱 선수는 이 샹하이 선화에서 연봉을 거의 오십억, 뭐 사십칠억 이상을 주는 것 같아요. 한 오십억 정도 준다니까 결국은 전북 현대는 선뜻 그 오십억 남기고 결국은 샹하이 선화로 보냈고, 또 김신욱, 김신욱 선수는 또 연봉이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또 그리고 최강희 감독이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최강희 감독이 그 잘한 겁니다. 잘했어요. 그래야 합니다. 자기를 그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주전 선수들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강희 감독이 이동국 선수를 계속 그 주전으로 쓰-, 바로 쓰는 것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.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감독은요, 수석 코치를 잘 둬야 됩니다. 어, 선수들이라는 것은 엔트리가 열여덟 명인데 뛸 수 있는 거는 베스트 일레븐에 세 명의 선수가 후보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열네 명밖에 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항상 네 명의 선수는 항상 불만이 있게 되어 있단 말이죠. 이 불만을 잠재울 수 있고 또 그 선수들이 하나로 될 수 있는 그런 그 이 말하자면 팀을 이끌어가는 선수라든가 그 코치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강희 감독이 김신욱 선수를 데리고 났는데, 자, 지난 그 십이 일에 그 최강희 감독이 샹하이 선화 감독으로 데뷔 전이면서 김신욱 선수 간지 사흘 만에, 야, 김신욱 선수가 지난 구 일에 그 중국으로 갔을 때 많은 팬들이 공항에 몰렸어요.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그 우리나라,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돌풍을 일듯이 어쩌면은 중국에서 아마 김신욱 선수가 가고 또 이 최강희 감독을 뒷받침할 수 있는, 거긴 뭐 박건하 수석 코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김현민 공격 코치, 조최성영 수비 코치, 최은성 그 골키퍼 코치, 정재선 그 전력 분석관, 이렇게 우리나라 선수들이 좀 그 최강희 감독을 갖다가 그, 그 뒷받침 서포트 해주기 때문에 아마 새로운 중국 슈퍼리그의 한국의 돌풍을 이어가지 않을까, 저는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 뭐 이, 지금 본 말이죠. 김신욱 선수가 그 전북 현대에서 그 많은 연봉을 받고 샹하이 선화로 가는데, 우리나라 그 이 국가대표에 지금 중 그 일본 감바 오사카에서 뛰고 있는 황의조 선수도요. 황의조 선수도 지금 어디로 가냐면 그 프랑스에, 프랑스로 보르도로 이적을 했습니다. 근데 이 황의조 선수가 작년에는 그 열여섯 골을 몰아쳤어요. 또 국가 A 대표 선수로서는 아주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 골게터 아니겠습니까? 그 buyout, 그러니까 감바 오사카에서 황의조 선수를 데려가려면은 그 연, 그 이 얼마를 줘야 되냐면 이십오억을 그 줘야 된다라고 해놨는데, 그걸 주고 연봉이 뭐 지금 뭐냐면 이십삼억 으로 그 이 프랑스, 프랑스 보르도로 이상 이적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 자, 유럽 축구는 말이죠. 유럽 축구는 그 팔월 중순에 시작돼서 오래 끝납니다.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중국은 지금 계속 어, 경기 시즌 중에 있습니다만, 그래서 월드컵 축구가 유월이나 칠월에 열려요.
자, 우리나라가 이천 년 한일 월드컵 대회 때 사 강을 이루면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해외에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뭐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엄청난 그 활약을 하면서 세계적인 선수가 되지 않았습니까? 자, 이런 점에서 황의조 선수는 마치 손흥민 선수와 나이가 같습니다만은 황의조 선수가 지금 그 프랑스 보르도로 가게 됐다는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스포츠가 <laughs> 굉장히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요. 바로 스포츠가 국민 통합, 사회 통합을 이루는데 뭐 결정적입니다. 아, 지난 폴란드에서 열렸던 이십 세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아, 결승전에 나가서 우리가 아주 대단하지 않았습니까? 물론 우리가 우크라이나한테 지긴 했습니다만은 정말 그 이 온 나라가 말이죠. 응원에 뭐 정말 그 나를 세웠잖아요. 그만큼 스포츠는 국민 통합에, 사회 통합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자, 중국 슈퍼리그에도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돌풍을 이어갈 것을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